안녕하세요, 피아노 기술자입니다. 지난번에 건반까지 작업을 다 끝냈죠? 이번에는 그거에 이어서 이제 그 다음 작업, 액션 부분 작업을 해볼 겁니다. 근데 이제 보는 순서야 상관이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영상에 나오는 순서대로 해요. 근데 이 피아노 같은 경우는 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작업이 좀 여러 번 진행돼서 어떤 거는 좀 추후에 작업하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대충 이런 식으로 작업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이제 해머 shank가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보고 이제 센터핀을 교체하던가, 바트에 문제가 있으면 바트를 교체를 하고, shank가 문제가 있으면 shank를 교체를 하고 하는 작업을 해줍니다. 일단 먼저 센터핀을 흔들 때 저 쓰는 저거는 이제 황동봉이에요. 저거를 왜 샀냐면 삼익 이제 그랜드 페달 수리할 때 쓰려고 산 건데, 그때도 쓰죠. 하지만 이제 센터핀 흔들리는 거 체크할 때도 씁니다. 이제 왜 저거를 쓰냐면, 이제 흔들어 볼 때 상식적으로 면이 너무 까칠하거나 마찰력이 센 걸 쓰면 이게 센터핀이 적당히 뻑뻑하거나 shank가 망가지지 않았거나 센터핀 부싱이 망가지지 않았거나 바트 홀이 망가지지 않았음에도 좌우로 흔들릴 수 있겠죠. 그래서 마찰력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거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제 생각에는 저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다 보면 센터핀 가는 장면이 꽤 나올 거예요. 근데 갈 때마다 저는 마이크로미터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 센터핀 많이 갈다 보면 이렇게 바트에 센터핀 이렇게 손으로 집어넣어 보면 알아요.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들어가야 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래서 이제 많이 갈다 보면 이제 대충 감이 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쓰지 않고요, 마이크로미터를. 그리고 제가 쓰는 센터핀 같은 경우에는 다 얀에서 사서 씁니다. 이제 국내에서 사서 써도 되겠지만 저는 어차피 얀에서 수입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입해서 부품을 많이 쓰고 하다 보니까 가격 대비 품질이 괜찮더라고요, 얀 거 센터핀이. 그래서 얀 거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어떤 분들은 가공 안 된 낀 걸 쓰는데 저는 그거 쓰려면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공돼 있는 거 한쪽 면은 이렇게 잘려 있고 한쪽 면은 들어가기 쉽게끔 이렇게 총알처럼 이렇게 약간 그런 모양으로 돼 있는 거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 나오는 공구 중에 어쨌든 거의 대부분 얀에서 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얀에서 대부분 살 수 있어요. 센터핀 reamer나 저 십자 드라이버 촉이나 저 핸들, 저희 유니버설 핸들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다 얀에서 사시면 되고, 그리고 저 센터핀 넣어놓는 통 이런 것도 저거는 국내에서 샀어요. 저거는 국내에서 샀고, 그 다음에 저 센터핀 커팅하는 거 저것도 이제 얀에서 샀어요. 괜찮더라고요. 단면이 최대한 정말 좀 더 깨끗하게 나오더라고요, 단면이. 그래서 사고 마음에 들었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왜 건담 만들 때 보면 이제 그 궁극 니퍼라고 있어요. 그거 이제 저 건담이나 프라모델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만들 때 보면 이제 그 단면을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이제 나온 니퍼인데, 그게 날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저 센터핀이 그렇게 단단하지 않아요. 쇠가 아니라 그러니까 신주 약간 그런 건가 봐요. 정확히 소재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서 궁극 니퍼로 이렇게 끝부분 말고 약간 중간이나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잘 잘립니다. 저도 휴대용으로 갖고 다닐 땐 저 형태가 좀 크고 뭉툭해서 안 갖고 다니고, 저도 이제 궁극 니퍼 이렇게 갖고 다녀요. 그리고 이제 저 리마를 끼운 저거 핀 바이스라 그래요. 리마 이렇게 끼운 손잡이. 이제 저 핀 바이스 같은 경우는 인터넷 찾아보시면 핀 바이스 많이 나옵니다. 저렇게 이제 핀 바이스가 타입이 좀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저는 저런 타입을 좋아해요. 저게 이제 그 키리스 척 같은 이렇게 그렇게 돌려서 조여졌다 풀어졌다 하는 이제 저런 형태를 선호하는데, 저것도 이제 타입별로 조금 더 굵은 게 있고 조금 더 작은 게 있는데, 저는 아무거나 사시면 되겠죠. 그거 그냥 손에 맞는 거 편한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저 라이터로 이제 센터핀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렇게 약간 리마질이 내 맘에 들게 되지 않아서 약간 홀을 다려줄 때라든가 센터핀 부싱을 살짝 다려줘서 홀을 살짝 넓혀줄 때라든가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데, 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실 때 만약에 라이터를 사실 때 요새 새로 나온 토치 라이터 이런 거 사시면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그냥 싹 타버립니다. 잘못하면 그 화력이 진짜 세더라고요. 저런 그냥 이렇게 라이터랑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거 라이터 저거 사서 씁니다. 저거 이제 또 충전도 해가면서 이렇게 가스 라이터 이렇게 충전도 해가면서 쓰는데, 하나 사면 지난번에는 한 3, 4년 썼는데 몇 년 쓰죠. 잘 쓰면. 그렇게 충전하고 빼가면서 씁니다. 그 외에 별로 특별할 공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센터핀 리머지를 되게 기술자분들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센터핀 리머지를 별로 잘 안 하신다거나 센터핀을 교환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몇 번 해보다 보면 감이 금방 와요. 근데 이제 조그만하게 팁을 드리자면, 일단 깊이 조절 같은 경우에는 굵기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일단 들어가는 깊이를 이 센터핀 리머 날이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보면서 이렇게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갈아낼지는 어떻게 설정하시면 되냐면, 일단 바트에 기존에 꽂혀있던 센터핀보다 더 굵은 센터핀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센터핀이 안 흘러나오니까. 업라이트 피아노 같은 경우는 바트 플레이트 나사못이 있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그랜드 피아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나무가 조여지는 힘으로 인해서 센터핀이 이제 고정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바트에 이제 센터핀을 넣었다 뺐다 해보면서 어떤 센터핀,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센터핀이 만약에 아주 수월하게 들어갔다 그러면 그 다음 센터핀은 손으로 눌렀는데 잘 안 들어가려고 하는데 약간 들어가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것보다 한 치수 더 큰 걸 쓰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말로 이렇게 설명하니까 참 어려운데 몇 번 해보시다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재보실 필요도 없고, 또 이제 재보는 게 또 문제가 뭐냐면, 특히 그랜드 같은 경우는 바트 홀이 이렇게 휘는 경우가 많아요. 센터핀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아니면 이제 센터핀이 흔들리면서 바트 홀이 이렇게 조금 편마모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넓어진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무리 마이크로미터로 재봐도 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손 감각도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마이크로미터로 다 언제 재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요. 리마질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얼마만큼 리마질을 똑같은 깊이에 똑같이 리마를 회전을 시켰어도, 똑같은 굵기 리마를 써서 회전을 시켰어도 깎여 나오는 게 틀립니다. 이게 완전히 이렇게 싹 하고 깎여 나온다기보다는 약간은 이렇게 말리면서 뜯겨 나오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이제 리마질 할 때도 그게 팁인데, 내가 만약에 이제 조금만 리마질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깊이를 조금 덜 누시고 약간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그 홀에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한번 살짝 리마를 돌렸다가 이제 센터핀을 넣었다 빼보세요. 그러면 이제 그 센터핀 넣었다 뺐다 할 때도 그 부싱에 감각이 있어요. 손에 감각이. 그래서 이제 딱 넣었다 뺐다 할 때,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그 감이 있는데, 그것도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익혀지겠죠. 이제 그렇게 해보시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 부싱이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제 상한 것들이 있어요. 뭐 이제 제 경험상 대표적으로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뭐 제 경험상으로는 뭐 이물질이 센터핀 부싱에 이제 들어갔다던가 하는 이유로 인해서 이제 손상이 많이 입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쨌든 센터핀 부싱을 이제 교체를 해주면 됩니다. 센터핀 부싱 교체하는 게 여기에 담겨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센터핀 부싱 교체할 때는 저 센터핀 빼는 공구 저걸로 이렇게 부싱을 톡톡톡톡 이렇게 해가지고 밀어내 주면 됩니다. 안으로. 그러면 이제 부싱이 살살살살 떨어지면서 이렇게 나가고, 그리고 이제 그 부싱 잔재물을 부싱 제거하는 그 야스리 그런 게 있어요. 이 안에서 파는데 그걸로 제거해주고 이렇게 부싱을 다시 이제 끼워주면 되는데, 그거는 제가 영상이 요번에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고, 안 들어가 있으면 다음에 어차피 이거 그랬다 하면서 센터핀 부싱은 많이 갈았거든요. 그거 있을 때 제가 딱 그거 딱 캐치를 해가지고 뭐 작업하는 거를 한번 설명을 대략적으로 하면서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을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게요. 자, 이제 샹크 흔들리는 걸 다 잡았어요. 이제 그 다음에 하는 작업이, 요 작업은 뭐 별건 없어요. 그냥 밭에다가 순서대로 번호를 씁니다. 이게 왜 그렇게 하냐면, 뭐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그렇게 해요. 왜 그렇게 하냐면 계속 이제 어쨌든 액션에서 샹크를 뺐다 끼웠다 뺐다 끼웠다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때 뭐 해머 번호랑 실제 얘가 위치한 번호랑 틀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또 해머가 없는 경우도 있고, 해머의 번호가 안 써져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특히 이렇게 해머를 교환하는 경우에는 기존 해머의 번호를 일삼아 써놓는 게 의미가 없겠죠. 어차피 해머 다 떼버릴 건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해머 교환하는 것들은 제가 바트에다 다 번호를 써요. 그래 이제 작업할 때 편하기 때문에. 근데 뭐 알아서 하는 거죠.
자, 이제 shank의 번호도 다 썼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작업은 저기 shank가 이제 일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렇게 움직이겠죠. 뭐 센터핀이 휘었다거나 아니면 바트의 구멍이 약간 대각선으로 뚫렸다거나, 뭐 아니면 바트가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휘어졌다거나, 뭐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어쨌든 shank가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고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어쨌든 일일이 다 뭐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가는 방향으로 해서 저기 바트 밑에다 이제 종이 테이프를 적당한 너비, 적당한 두께의 종이 테이프를 이제 받쳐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쨌든 그쪽으로 안 가겠죠. 그래서 이제 직진 방향으로 최대한 올라오겠죠. 이제 그 작업을 해주는데, 이제 요 작업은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뭐 여러 번 나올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어쨌든 똑바로, 완벽하게 똑바로 올라올 수는 없겠죠. 모든 게 그렇듯이. 그래도 최대한 일자로 올라와야 뭐 그 다음 작업, 뭐 shank bending, 뭐 고데기라고 하는 뭐 그런 걸 볼 때도, 해머 간격 같은 걸 맞출 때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머 교환하기 전에 일단 한번 사진행을 이렇게 봅니다. 자, 사진행을 대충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너클을 교환해 주기 위해서 이제 shank를 일일이 다 액션에서 빼줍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shank를 액션에 집어 넣을 때, 이제 체결할 때는 자동 드라이버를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왜냐면 그전에도 한번 말했었지만 나사가 이제 잘못해서 한번 망가지면 그 다음에부터 계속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집어 넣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나사가 자동 드라이버를 있으면 망가질 가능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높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경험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자동 드라이버를 쓰지 않지만 뺄 때는 큰 상관이 없겠죠, 제 생각에는. 그래서 뺄 때는 자동 드라이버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이제 뺄 때 보면 지그재그로 빼요. 그러니까 하나 빼고 그 다음 건 안 빼고 그 다음 건 빼고 그 다음 건 안 빼고, 이제 뭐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렇게 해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간격 이런 거 맞출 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이제 열풍기를 활용해서 너클을 이제 빼줄 겁니다. 열풍기로 열을 이렇게 쐬주면 아무래도 이제 그 너클에 붙어있는 밑에 있는 본드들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접착력이 약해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저 니빠 같은 걸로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너클을 밀어 올리듯이 이제 빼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너클 뺄 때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뭐 한 번도 작업을 안 해보신 분들이나 조금 해보신 분들도 이제 착각을 제 경험상 이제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너클을 뺄 때 이제 이렇게 어떻게 빼느냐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그렇게 해요. 저는 이제 어쨌든 열풍기를 쐬서 적당한 열로 열풍기를 쐬서 이제 본드를 접착력을 약하게 해준 다음에 그 직후에 바로 니퍼 같은 걸 이용해서 너클을 이렇게 위로 밀어 올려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니빠로 이렇게 뭐 끊어낸다거나 그런 개념으로 <laughs> 접근을 하시면 이제 너클 밑에 있는 그 집어넣는 쐐기 부분이 이제 잘못하면 끊어지면서 굉장히 너클 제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저도 이제 니빠를 두 개를 준비를 했죠. 상황에 따라서 만약에 이제 너클이 shank에 딱 붙어 있지 않고 이렇게 조금 떨어진 너클, 그러니까 이제 그 쐐기 부분이 좀 긴 경우에는 이제 저 조그만한 니퍼 갖고는 이렇게 밀어 올려지지가 않으니까 조금 더 굵은 니빠를 이렇게 옆에 갖다 놓고 이렇게 두 개를 갖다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뭐 조금 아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절대 끊어낸다고 너클 저기 쐐기 있는 부분을 끊어낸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그 니빠를 조금 깊숙이 집어넣어서 그 니빠의 두툼한 부분으로 그 바닥과 너클 부분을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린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아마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게 작업해야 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너클을 다 제거했으면 이제 그 밑에 남은 본드가 조금 남아 있겠죠? 그거를 이제 커터칼로 잘 정리해 줍니다. 근데 이때 뭐 주의하실 건 그다지 크게 없고, 뭐 최대한 shank의 나무가 손상이 가지 않게 본드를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무가 손상이 너무 많이 간다면 그 쐐기를 끼워 넣는 그 부분이 넓어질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하셔서 뭐 최대한 깔끔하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 작업을 했느냐, 해머 다 갈고 뭐 액션도 보고 이제 현 끌어내고 이제 튜닝핀 다 제거하고 뭐 지금 어그라프 닦고 있습니다. 어그라프 요새 닦는데 아 죽겠던데 작업하기가 좀 나빠서 저도 그렇게 일일이 빼서 닦아보는 건 처음이라 약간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저 코스모스 악기에서 스타인웨이 갤러리 서울 그거를 오픈했다고 하더라고요. 6월 1일날 올 수 있으면 오라고 초대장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그날 마침 일이 있어가지고 뭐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태어나서 딱 한 번 가봤어요. 서울 스타인웨이. 서울 스타인웨이가 아니지, 코스모스 악기 그거 가봤었는데 그때 서울에 한 10년 전인데 피아노 팔아서 아빠랑 저랑 이렇게 둘이 가다가 한번 들려보자 그래갖고 들렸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취미로 하고 있는 바이올린 가방을 그때 거기서 샀습니다. 한 2, 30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 하여간 거기서 그걸 샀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나중에 가보고 싶어요. 요번에 갔었으면 뭐 좋았겠지만 일이 있으니까 저도 먹고 살아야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새 뭐하고 사느냐면 요새 이제 뭐 맨날 그렇듯이 뭐 술 먹고 일하고 뭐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요새 요번 달에 제가 산 술들이 보면 이제 저 다린이 15년, 그 다음에 깔바도스, 뭐지, 파피독스인가? 그 VSOP인가? 뭐 약간 그런 걸 샀습니다. 그거랑 제임슨, 제임슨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임슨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이마트에서 3만원 아마 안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발벤이나 뭐 글렌피딕 뭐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저 양주를 그렇게 많이 먹어보지 않았거든요. 뭐 맨 그게 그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애들처럼 이렇게 독특한 맛은 없어도 가격 대비 되게 부드럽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하이볼 만들어 먹으면 진짜 술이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이제 뭐 너클 교환서부터 뭐 쭉쭉쭉쭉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